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삽니다. 근데 핵심을 잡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고 예비하신 이 새로운 회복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는 열심만 내지 말고 신앙의 핵심 포인트를 잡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새로운 회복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새로운 회복의 완성이고 복의 근원입니다. 새로운 회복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어야 앎이 삶이 되고 앎이 됨이 되어야 새로운 회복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다면 헛된 인생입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세요. 그러면 새로운 회복의 시작이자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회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